최소 사이즈를 혹시, 그리고 이제 또 이걸 제가 요번에 이제 생각을 해본 게, 제가 지난번 이제 저만 착용을 하고 이제 만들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여러분 지금 샘플 나왔거든요. 샘플 디자인은 대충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이 두 개가 지금 다른 거예요. 그럼 이게 쉐입 자체가 지금 현재 어떻게 나온 거죠?
저희가 고민을 할 때 처음 봤었던 샘플에서 키높이를 올리려고 준비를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원래 저희가 4.5였는데 제가 이제 콜라보를 좀 하는 거다 보니까 4.5가 좀 너무 낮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5.5죠, 총.
네, 맞아요.
outsole이랑 인솔 포함 5.5고 이제 눌리는 거 감안하면 진짜 최소 4.5에서 5.
네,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여기를 3.5, 1 이렇게 해서 4.5로 했었는데 제작을 했는데 너무 키높이가 티가 안 나다 보니까 좀 여기 이걸 더 올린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밑창 차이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약간 좀 호리호리한 약간 호리병 같고 이쪽은 약간 좀 더 넓고 와이드하고, 차이점이 뭐 있을까요?
왼쪽하고 오른쪽을 구분을 한 게 이 밑창에 키높이를 올려버리면은 아무래도 outsole이 너무 뭉툭해져 버려서 티가 날 수도 있고 저희가 생각하던 쉐입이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여기 허리 부분에 차이를 둬가지고 두 가지를 만들었어요. 밑에 있는 걸로 보셨을 때는 통으로 아예 0.5로 올려버린 거예요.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는 허리에서 차이가 나는데 앞하고 뒤는 이제 올렸지만 이거에 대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허리는 약간 가늘어지게 왼쪽과 오른쪽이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라 쉐입 같은 경우는 저는 이쪽을 더 선호하긴 해요. 이쪽 좀 들어가야지 좀 더 드레시해 보이고, 이렇게 좀 나온 것보다는 좀 들어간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코 자체도 많이 그렇게 올라오지 않고 딱 그냥 와이드한 바지에 촥 감기면 이쁘게 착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가 코를 일단 만들었거든요. 디자인적으로 보면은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이번에. 여기다가 이제 브랜즈나 뭐 현킴 이렇게 글씨를 새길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아요.
밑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어떤 걸로 되어 있는 거예요?
밑에 보시는 파란색 부분이 많이 쓰는 오솔라이트, 오래 신어도 다른 인솔들에 비해서는 피로감이 덜 적게.
이게 합성 비역.
네, 맞아요.
이 부분도 소가죽으로 할 수 있다라고 들었는데, 소가죽으로 여기 밑창 인솔을 바꾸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는 거예요?
피로 인솔을 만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많이 미끄러워요. 힐 슬립이 일어나게 되면은 불편함이 많으시겠죠.
브랜즈가 이제 퀄리티를 좀 진정으로 많이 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전 정말로 여기를 그냥 소가죽으로 하고 싶어요. 아, 대표님, 그리고 저희 사이즈를 이제 어떻게 정해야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조사를 이렇게 해봤는데 240부터 72, 84%, 221%, 아 220은 좀 힘들 것 같고 30 정도가 가능할까요?
230이면은 아무래도 여성 사이즈다 보니까 생산을 할 수 있을지는 한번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차 때라도 엄청 소량으로 해서 230분들도 한번 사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게 좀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은 230도 만들었다가 팔리지 않으면 여러분들 다 재고가 돼요. <laughs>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현실적인 거고, 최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275, 6%, 282, 5%인데 최대가 몇 정도까지 가능할까요?
80 이상의 사이즈도 가능은 한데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많지는 않아요, 판매량이.
지금 스니커즈 그때 봤을 때 그게 데이터니까
네. 처음 생산할 때는 75까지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75까지. 이 소가죽은 어떤 소가죽을 사용한 거죠?
이제 저희가 calfskin의 가죽을 사용을 하거든요. 어린 송아지의 가죽 사용을 해서
아, 이게 그러면 송아지 가죽을 사용하면 장점이 뭐예요?
일단 첫 번째는 부드러워요.
그 딱딱한 더비슈즈 느낌이 아니라 살짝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제 또 이걸 제가 요번에 이제 생각을 해본 게, 제가 지난번 이제 저만 착용을 하고 이제 만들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저만 콜라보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이제 제 구독자 큰동생분들이랑 같이 콜라보를 하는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출시하기 전에 딱 저 포함 3명, 그러니까 두 분을 더 뽑아서 한 일주일 정도 진짜 실착을 해보고 수정할 부분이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제 체형이 아니고 다른 체형 발 가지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에게 일주일 동안 한번 부탁드려서 신어보고 직접 피드백을 한번 받아서 그 결과를 토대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 너무 좋은데요? <laughs>
뭔가 같이 만든 기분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저희는 어떻게 보면 제작자의 관점에서만 바라보다 보니까 실소비자분들이 생각하시는 부분까지는 따라잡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때가 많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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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전혀 다른 분야에 계시던 분이 체험을 하셨을 때 생겼던 애로사항이나 개선해야 되실 부분들이 있다면은 저희한테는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아요.
네. 현킴이랑 브랜즈의 그 상자를 따로 제작을 해서 기존 브랜드의 상자가 아닌 다른 상자로 좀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뭐 그럼 색깔을 좀 다르게 당연히 가져가야겠죠? 뭐가 좋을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대부분은 검은색이나 이제 무채색, 차콜 선호하시니까 너무 튀는 부분으로 가지는 않을 거고,
그래서 딱 저는 이 제품을 받았을 때, 이 물론 신발을 착용했을 때 만족감도 중요하지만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딱 식당에 들어갔는데 종업원이 되게 친절해. 그러면 밥도 맛있잖아요. 그런 첫 포장지에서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런 것도 잘 구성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일단은 저희가 샘플 본 것 중에 저희가 사용하던 브랜즈 인솔을 하나 깔아봤어요. 인솔 얘기를 하자면은 추가적으로 이렇게 문양까지도 넣을 수 있고.
저는 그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가죽 소재도 좋긴 하지만 확실히 이런 가죽 소재를 뮬로 신었을 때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웨이드로 제작을 하는 게 좀 더 저는 범용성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이런 디테일도 좋지만 처음 했을 때 정말 그냥 민무늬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는 그런 키높이 있는 뮬, 슬라이드 뮬을 한번 만들어 보자.